자기야, 생각해봤어? 진짜 더 이상 미룰 필요 없잖아.
글쎄, 결혼을 꼭 그렇게 서둘러서 해야 돼? 아직 우리 모아둔 돈도 별로 없고 취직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그냥 돈 모으고 천천히 결혼하면 안 될까?
그러다가 헤어진 사람들 한둘이 아니야. 나는 내 인생에서 당신 놓치고 싶지 않다니까? 어차피 서울의 아파트값도 엄청 비싸고 돈 모아서 결혼하려면 내 나이 마흔돼도 힘들어. 그냥 결혼하고 하나씩 모아가면서 해보자.
아파트는 당연히 무리지. 그래도 전세금 정도는 모아서 시작해야 하는 거 아닌가 해서. 너무 아무것도 없이 하는 것 같잖아. 우리 부모님들이야 그렇다 치고 오빠네 부모님도 걱정하시지 않을까?
우리 엄마 아빠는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이야기해놨는데 그냥 결혼해서 둘이 잘 살면 그만이라고 하셨어.
나는 자신 없는데 꼭 이렇게 서둘러야 해?
아까도 이야기했잖아. 여기서 일, 이 년 더 시간 끈다고 해서 바뀔 것도 없어. 조금 부족한 게 있어도 그냥 결혼해서 맞춰나가면서 살자. 숟가락 하나씩 사면서 살림장만하는 재미가 있을 거 아냐.
당장 집은 어쩌고. 원룸에서 시작하려 해도 전세금조차 없잖아.
요즘 전세대출 잘 나와 아무 걱정 안 해도 돼. 지금 내가 가진 돈 조금 있으니까 이 돈에 대출 좀 받으면 방 두 개 있는 빌라도 전세 구할 수 있을걸?
대출도 다 갚아야 하는 돈인데.
어차피 나중에 집을 사더라도 대출 받아야 하잖아. 월세보다는 전세가 낫지. 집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어휴, 나도 이제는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 게 맞는 일인지.
일단 나만 믿으라니까. 다음 주에 우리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가자. 내가 이야기했더니 얼굴 보고 싶으시대.
다음 주? 너무 빠른 것 같은데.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준비는 이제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야. 나만 믿으라니까.
제 나이 스물여덟, 남편 나이는 서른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둘 다 사회생활 시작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아서 모아놓은 돈도 없었고 결혼하기엔 준비가 전혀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여서 정신을 차려보니 예식장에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양쪽 부모님들로부터 아주 약간의 지원을 받았지만 결혼식 비용 정도 받은 것이 전부였고 사실상 없는 상태에서 맨바닥으로 시작한 거나 다름없었어요. 주변에서 다들 걱정할 정도였고 저 역시도 이게 맞나 싶었지만 남편이 너무 자신만만하게 자기만 믿으라 하더라고요. 요즘 세상에 둘이서 열심히 일하면 밥은 굶고 살진 않는다며 아이는 조금 미루더라도 일단 결혼해서 합치고 살면서 돈 모으고 집 넓히면서 그렇게 살면 된다면서요. 그 말이 완전히 틀린 이야기도 아니었고 저 역시도 결혼할 상대에게 아파트를 해오라거나 그런 조건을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만에 하나 상대가 아파트를 해온다 하더라도 제가 그 안에 혼수 채울 자신이 없었거든요. 저희 같은 서민들은 그냥 이렇게 사는 건가 보다 하고 없으면 없는 대로 그렇게 살림 들여놓고 결혼 생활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래도 나름대로 재미가 있었습니다. 소꿉장난하는 기분도 들었고 둘이 버니까 생활에 여유가 생겨서 처음엔 저축도 많이 하는 것처럼 느껴졌으니까요. 하지만 결혼하고 고작 육 개월이 지났을 때부터 남편이 이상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진짜 하루하루 버티는 게 너무 힘드네.
왜, 또 무슨 일인데? 오늘도 일하다가 한 소리 들었어?
부장은 괜히 나만 보면 트집 잡잖아. 아, 진짜 열받아서 회사 못 다니겠네.
그 사람이 오빠 완전 찍은 거 아니야? 뭐 실수라도 한 적 있나?
실수는 무슨 실수. 그냥 안 입고 와서 그런 거지.
그럼 위에 이야기를 한번 해봐. 다른 부서로 옮겨달라고 하던가.
소용없어. 여기 부장이 사장이랑 친척 관계인 것 같더라고. 일 엄청 못하는데 잘리지도 않고 사람들만 들들 볶아. 아, 진짜 짜증난다. 이참에 회사 딴 데로 옮겨버릴까?
오빠 거기 어렵게 들어갔잖아. 그리고 그 정도 월급 받는 곳도 찾기 힘들다면서? 그냥 좀 참고 다니면 안 돼?
나는 참고 싶은데 세상이 나를 가만히 두질 않는다니까? 뭐 잘 찾아보면 이 회사보다 좋은 곳이야 얼마든지 있겠지. 아니면 저번에 말한 것처럼 지금부터라도 공무원 시험 준비나 해볼까?
공무원 시험 준비하기엔 오빠 나이도 있는데 이제 시작해서 언제 합격하려고?
이 년 정도 빡세게 공부하면 되겠지. 나 학교 다닐 때 나름대로 공부 잘했어.
지금 우리가 이십 대 초중반도 아니고 그건 좀 무리인 것 같아. 그냥 지금 다니는 회사 열심히 다니면서 다른 곳 이직할 준비를 해보던가.
어차피 다른 데 가도 마찬가지야. 그 회사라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없겠어?
그래, 맞아. 다 그렇다니까. 다들 조금 참으면서 회사 생활하는 거잖아. 지금 오빠가 그만두면 매달 나가는 대출금이나 고정비용 감당 못해.
조금 아껴서 생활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어차피 집에서 공부만 하니까 돈도 얼마 안 쓸 거고. 딱 이 년, 길어야 삼 년인데 너가 그동안만 생활비 부담하면 안 되나?
오빠, 우리 결혼하고 몇 달이나 지났다고 그런 소리를 해. 지금은 열심히 돈 모아서 대출 갚고 이사가고 생활을 안정시킬 때잖아. 결혼하기 전에는 오빠만 믿으라며. 그런데 이제 와서 이러면 나보고 어쩌라고.
그러니까 내가 자기를 책임지기 위해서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한다니까. 합격만 하면 평생 먹고 살 걱정도 없고 나중에 연금 나오니까 노후 문제도 다 해결되잖아.
그러면 그걸 좀 일찍 시작하던가. 이제 와서 공부하고 언제 합격해? 이 년, 삼 년 공부해서 합격한다는 보장이라도 있으면 내가 눈 딱 감고 뒷바라지 해줄 수도 있을 텐데. 그래도 안 되면 이도저도 안 되고 오빠 나이만 먹는 거잖아.
아, 남들도 다 합격하는데 나라고 왜 못해? 삼 년도 길다. 이 년이면 충분해.
공무원 공부하고 싶었으면 나랑 결혼하지 말았어야지. 난 같이 일하고 같이 돈 벌어서 사는 생활을 계획했는데. 결혼하자마자 이러면 오빠한테 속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미안해, 알겠어. 그래도 시간 조금만 나한테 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고 싶으면 회사 다니면서 저녁 시간이랑 주말에 공부를 해봐. 정말 생각이 있으면 오빠 퇴근하고 야구 보면서 게임하는 그 시간에 공부를 했겠지.
그건 좀 힘들잖아. 아무튼 알겠어.
그냥 지금 우리 상황에 맞춰서 열심히 하자. 이따 퇴근하고 집에서 봐. 남편은 뜬금없이 공무원 시험을 공부하고 싶다면서 회사를 그만둘 것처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결혼한 지 겨우 반년도 안 지났는데 갑자기 이런 소리를 하니까 황당했습니다. 매달 들어가는 대출금도 있고 정해진 생활비가 있는데 그걸 전부 저보고 책임지라는 소리잖아요. 분명 자기만 믿고 결혼하자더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인가 싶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기어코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여보, 나 그냥 질러버렸어. 도저히 이렇게는 못 살아.
무슨 소리야? 뭘 질렀는데?
방금 사직서 내고 나오는 길이야. 부장이 아침부터 잔소리 하길래 그냥 너나 잘하라고 들이받고 나와버렸어.
뭐? 진짜 그만둔 거야?
그렇다니까. 이제부터 공무원 시험 준비할 거니까 말리지 마. 어차피 회사도 그만뒀으니 빼도 박도 못해.
갑자기 무책임하게 이러는 경우가 어디 있어?
걱정하지 마. 공부할 때 드는 비용은 내가 알아서 할게. 퇴직금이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니까 이 돈이면 한 달에 백만 원씩 쓰더라도 이 년 동안 버티고 공부할 돈은 되잖아. 그 안에 공무원 시험 합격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건 그냥 오빠 공부하면서 용돈 쓴다는 소리잖아. 당장 다음 달 대출금은? 이번 달 월말에 관리비랑 전기세는 어쩌고? 우리 보험금은? 먹고 사는데 쓰는 돈은 어쩌라고?
뭐 그거 얼마 안 되잖아. 그냥 너가 좀 내주면 될 것 같은데. 공무원 시험 합격만 하면 내가 호강시켜줄게.
공무원 시험 합격만 하면 당장 연봉 일억씩 받아? 아니, 그렇다고 해도 나는 납득 못해. 어떻게 상의 한마디 없이 이런 일을 벌일 수가 있어?
우리 부부가 맞긴 한 거야.
아니, 합격하면 되잖아. 합격하면 평생 직장 생기는데 뭐가 문제야?
그런 오빠의 태도가 문제라는 거야. 난 이렇게 책임감 없는 사람이랑 살고 싶지 않아. 당분간 우리 생각 좀 하자. 나 친정에서 지내고 있을 테니까 연락하지 마.
자기야, 내가 이 년 만에 합격한다니까? 이 정도 뒷바라지도 못해줘?
저희 결혼할 때 집 문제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혼인신고는 조금 천천히 하기로 했거든요. 나중에 집 사게 되면 혹시라도 혜택 받을 수 있을까봐 그랬던 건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별거를 시작한 김에 그냥 헤어지기로 했어요. 우리가 십 년 산 부부도 아니고 몇 달 만에 믿음을 배신한 인간을 어떻게 뒷바라지 해줄 수 있겠습니까? 저렇게 책임감 없는 인간인 줄 알았으면 애초에 시작도 안 했을 거예요. 제 인생 더 말려들기 전에 여기서 그냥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민경아, 맨날 누워만 있는 것도 애한테 안 좋다더라. 좀 걷기도 하고 집안일도 좀 하면서 움직여.
요즘 조금만 걸어도 너무 힘들어서요.
그렇다고 맨날 누워만 있으면 어쩌냐? 저번에 티비 보니까 그 누구냐? 연예인 와이프는 새 쌍둥이 임신했는데도 혼자서 잘만 돌아다니더라. 누가 너 좋으라고 운동하라는 거냐? 뱃속의 아이 때문에 걱정되니까 그러는 거지.
알겠어요.
나가서 하기 힘들면 밀린 집안 청소도 좀 하고 이불 빨래도 한 번씩 해. 몸에 땀이 날 정도로 한 번씩 움직여줘야 한다더라.
알겠어요. 제가 알아서 운동할게요.
맨날 말만 그렇게 하고 누워만 있으니까 답답해서 그렇지. 저번에도 내가 불쑥 찾아갔더니 남산만한 배 까놓고 거실에 누워서 자고 있더라.
오전에 집에서 집안일하고 잠깐 낮잠 잔 거예요.
맨날 저렇게 말만 잘해요. 됐다. 내가 말을 말아야지.
제가 임신 팔 개월 구 개월 차 때 배는 남산만해지고 몸을 거동하는 것조차 힘들고 부담스러울 때였는데도 시어머니는 항상 저한테 잔소리를 하셨습니다. 안 그래도 첫 아이, 첫 임신이라 모든 것이 불안하고 무섭기만 한데 시어머니까지 옆에서 저러시니까 더 겁나고 매일 기분도 좋지 않았어요. 남편에게 당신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니까 제발 연락 좀 못하게 막아달라고 해도 다 며느리랑 뱃속의 손자 걱정 때문에 그러시는 거라며 저보고 조금 참고 이해해 달라더군요. 신혼생활 이 년 할 동안에는 제 얼굴 볼 때마다 언제 아이 가질 거냐고 그 난리를 치시더니 아이 가지고 나니까 태교 똑바로 하라며 매일 연락을 하셨어요. 잔소리를 무시하려고 해도 제가 읽고 답장할 때까지 카톡을 보내시니까 노이로제 걸릴 것 같더라고요. 제가 출산 예정일을 일주일 정도 남겨두고 막연한 불안함에 떨고 있을 때도 시어머니께서 연락하시더니 완전 한술 더 뜨셨어요.
민경아, 준비는 잘하고 있냐?
네, 어머님. 이제 예정일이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그래, 네가 고생이 많다. 첫애는 무조건 자연분만으로 낳아야 하는 거 알고 있지? 자연분만으로 낳아야 산모한테도 좋고 애가 면역력도 더 생긴다더라.
자연분만이요? 저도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아니야, 무조건 자연분만이야. 첫째를 자연분만으로 낳으면 나중에 둘째는 더 쉽게 낳을 수 있어. 너한테도 좋고 아이한테도 좋으니까 무조건 자연분만으로 낳아야 한다. 몸에 칼 대는 건 의사들 돈 더 벌려고 괜한 짓 하는 거니까 끝까지 자연분만으로 낳겠다고 얘기해.
네, 한번 노력은 해볼게요. 시모한테 협박에 가까운 강요를 듣고 예정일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삼 일 남겨두고 갑자기 진통이 오는 바람에 급하게 아이를 낳게 되었어요. 저희 친정이랑 시댁 모두 지방에 계시기 때문에 일단 남편과 함께 병원에 도착해서 유도분만을 진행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워낙 아프기도 하고 정신이 없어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중간중간 시어머니께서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반드시 자연분만으로 아이 낳으라고 몇 번이나 당부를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출산 과정 중에 약간의 문제가 생겼고 계획에 없던 제왕절개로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끝까지 낳고 싶다고 이야기해봤지만 아이한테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데 저로서는 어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도 낳고 제 아이를 눈으로 보고 난 후에는 아무런 생각도 안 들고 건강하게 태어나줘서 고맙다는 마음뿐이더라고요. 남편이 제 옆에서 시어머니에게 출산을 알리려고 스피커폰으로 전화를 걸었어요. 드디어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모의 첫마디가 축하한다, 수고했다 같은 말이 아니라 자연분만으로 낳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시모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이 느껴질 정도로 기분이 더러웠어요. 남편이 제 눈치를 보면서 중간에 약간 문제가 생겨서 제왕절개 수술을 했다고 이야기하자 시모가 바로 노발대발 화를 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애 하나 똑바로 못 낳냐면서요. 뜻밖의 시모의 격한 반응에 남편이 깜짝 놀라며 전화기를 들고 병실 밖으로 뛰쳐나갔지만 이미 저는 들을 욕을 다 들은 상태였죠. 제가 어머님한테 칭찬 들으려고 아이를 낳은 건 절대 아니지만 몇 달 고생하고 배 아파서 아이를 낳았는데 저런 말 들으니까 너무 섭섭하고 분한 마음이 밀려왔어요. 잠시 후에 남편이 돌아와서 자기 엄마가 하는 말을 너무 귀담아 듣지 말라고 위로했지만 그런 말이 제 귀에 들어올 리가 없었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하고 아이와 함께 산후조리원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때도 시모가 제게 너가 다 망쳤다며 연락을 해왔어요.
너는 애 하나도 똑바로 못 낳니? 내가 수술하지 말라고 했지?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시애미가 말을 하면 듣지를 않아?
저도 끝까지 나으려고 노력했어요. 병원에서 의사가 위험하다고 안 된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해요?
끝까지 노력하기는 내가 의사가 하는 말 듣지 말라고 했지? 전부 자기들 돈 벌려고 하는 소리라니까. 요즘 세상이 옛날처럼 애 낳다가 잘못되는 세상도 아닌데 그거 하나를 못하냐? 내가 그렇게 너한테 이야기했는데?
저도 속상하니까 그만하세요.
너가 모성애가 부족해서 그래. 조금 해보다가 아프고 힘드니까 그냥 수술해달라고 했겠지?
무슨 말씀을 또 그렇게 하세요? 제가 모성애가 없긴 왜 없어요?
더 이상 듣기도 싫다. 네 얼굴 보기도 싫고 당분간 너네 집도 안 올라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
실제로 삼 주 후에 제가 조리원에서 나와 집에 있을 때도 친정 부모님만 왔다 가셨지 시어머니는 올라오지 않으셨어요. 아니, 저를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저만 미워하는 거면 상관없는데 애가 무슨 죄가 있어요? 제왕절개로 낳은 손자는 손자로 생각도 안 한단 말입니까? 원래 시어머니가 처음부터 저를 별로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어요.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좋은 소리 한번 해주신 적 없었거든요. 아마도 저한테 사랑하는 아들을 뺏겼다고 생각하고 여자로서 질투를 하시는 게 아닐까 싶을 때도 있습니다. 아무튼 시모는 끝까지 아이 보러 올라오지도 않았고 대신 친정엄마는 아예 저희 집에서 보름 정도 상주하며 수발을 들어주셨습니다. 당연히 이 모든 상황을 옆에서 지켜보는 저희 친정엄마도 너희 시댁도 해도 너무한다고 하시면서 서운해하시더라고요. 친정엄마 있을 때는 그럭저럭 괜찮았는데 남편 출근하고 집에서 혼자 집안일하며 아이 보고 있으니 너무 힘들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습니다. 남편이라도 완전 제 편을 들어주고 저한테 공감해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시어머니 편을 들면서 저보고 참아라, 옛날 뿐이니까 너가 이해해라 라고만 하니까 진짜 화가 하루 종일 머리끝까지 나서 풀리질 않더라고요. 시모는 매일같이 연락해서 애도 똑바로 못 낳는다고 한심하다 소리나 하고 있지. 남편은 원래 어른들이 다 그렇다면서 시모 편이나 들고 있지. 회복도 덜 된 아픈 몸으로 혼자서 육아하고 집안일도 하고 있으려니 내가 대체 여기서 왜 이 짓을 하고 있나 짜증나더라고요. 남편이랑 사이도 점점 안 좋아지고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우는 아이를 품에 안고 있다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간단한 짐만 챙겨들고 택시 불러서 친정으로 내려와 버렸습니다. 남편한테 친정 가겠다 어쩐다 얘기도 없이 내려와서 그런지 다음날 바로 시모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너 지금 어디냐?
저는 저희 집이죠.
거기가 왜 너희 집이야? 네 엄마 집이지.
아시면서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얘 말하는 꼴 좀 봐. 너 지금 내가 잔소리 좀 했다고 시위하는 거냐? 당장 애 데리고 다시 집으로 안 들어가.
저 그냥 저희 친정에서 당분간 지내려고요. 남편이 아이 보는 것도 전혀 안 도와주고 혼자 너무 힘들어서 못 살겠어요.
그럼 애 보고 살림하는 건 여자가 할 일이지. 남자가 돈 벌어오는데 여자가 그 정도는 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거야.
저도 육아휴직 상태라서 아직 월급 들어와요. 요즘 아이 키우는데 남자 여자가 어디 있어요?
시끄럽다. 내가 너한테 겨우 그딴 소리 들으려고 연락했겠니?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 만약 오늘 안 돌아가면,
안 돌아가면요. 뭐 쫓아내기라도 하시게요?
안 돌아가면 내가 너 가만 안 둘 줄 알아. 너 같은 며느리는 우리 집안에 필요 없으니까 애만 놔두고 나가.
싫어요. 제 배 아파서 낳은 아이인데 어머님이 무슨 상관이세요? 애 낳고 지금까지 한 번 보러 오지도 않으셨잖아요. 이제 와서 할머니 노릇하려고 해봤자 늦었으니까 손자 볼 생각 하지도 마세요.
뭐라고? 애초에 너가 내 말만 잘 들었어도 이런 일까진 없었어.
계속 잔소리 하실 거면 저는 이만 연락 끊을게요. 번호도 차단할 거니까 앞으로 저한테 전화나 카톡도 보내지 마세요.
내가 너를 가만 놔둘 것 같아?
저는 지금 두 달째 친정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이 매주 찾아와서 제발 돌아와 달라고 빌고 있지만 현관문 앞에서 아빠랑 저희 오빠가 쫓아내버리는 중이에요. 집 나온 뒤로 아이 얼굴도 한 번 안 보여줬고 시모한테도 당연히 보여준 적 없죠. 남편이 정신 차리고 누구 편에 줄을 설 건지 확실하게 정할 때까지 저는 앞으로 계속 친정에서 지낼 겁니다. 어차피 육아휴직 이 년 풀로 채워서 쓸 거라서 그때까지 여기서 지내도 아무 상관 없어요. 그쪽에서 하는 거에 따라서 애가 두 살 될 동안 남편이랑 시모에게 안 보여줄 수도 있죠. 그러게 가만히 있는 사람을 왜 이렇게 나쁜 맘 먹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누구는 성질이 없어서 못 내나요? 시모는 번호 차단해버려서 저한테 연락도 못하고 친정부모님 연락처를 드린 적도 없어서 답답해 미칠 지경이겠죠. 언제 저한테 숙이고 들어올지 끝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